제 친구가 좋아서 자기 방에 틀어박혀 있다는 겁니까?
불안이나 공포를 만들어낸 걸세.
농담하지 마세요.
이 뭔 개!
대체 원인론과 목적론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가령 자네가 감기로 심한 열이 나서 의사에게 진찰을 받았다고 하지. 환자분이 감기에 걸린 것은 어제 옷을 얇게 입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라고 의사가 말한다면 그럼 자네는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겠나?
그럴 리가요. 옷을 얇게 입어서 감기에 걸렸든 비를 맞아서 감기에 걸렸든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지금 고열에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과 증상입니다. 의사라면 약을 처방하든 주사를 놓든 뭔가 전문적인 처치를 하고 치료를 해야죠.
그런데 원인론에 입각한 사람들, 이를테면 일반적인 카운슬러나 정신과 의사는 그저 당신이 괴로움에 시달리고 있는 것은 과거의 그 일에 원인이 있다 라고 지적할 뿐이야. 나아가 그러니 당신에게는 잘못이 없다 라고 위로하는 걸로 그치지. 쉽게 말해 트라우마 이론은 원인론의 전형일세.
잠시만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트라우마의 존재를 부정하는 건가요?
단연코 부정하네.
세상에, 선생님은, 아니 아들러는 심리학의 대가라면서요.
아들러 심리학은 트라우마를 명백히 부정하죠. 이런 면이 굉장히 새롭고 획기적이지. 분명히 프로이트의 트라우마 이론은 흥미진진한 데가 있어. 마음의 상처가 현재의 불행을 일으킨다고 생각하지. 인생을 거대한 이야기라고 봤을 때 그 이해하기 쉬운 인과법칙과 드라마틱한 전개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놓아주지 않는 매력이 있어. 하지만 아들러는 트라우마 이론을 부정하면서 이렇게 말하네. 어떠한 경험도 그 자체는 성공의 원인도 실패도 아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받은 충격으로 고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경험 안에서 목적에 맞는 수단을 찾아낸다. 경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을 결정하는 것이다 라고 했지.
목적에 맞는 수단을 찾아낸다니 그게 무슨 뜻인가요?
말 그대로일세. 경험 그 자체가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을 결정한다는 말이지. 가령 엄청난 재해를 당했다거나 어린 시절에 학대를 받았다면 그런 일이 인격 형성에 미치는 영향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어. 분명히 영향이 남을 테지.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일이 무언가를 결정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우리는 과거의 경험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가에 따라 자신의 삶을 결정한다네. 인생이란 누군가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는 걸세. 어떻게 사는가도 자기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고.
그러면 선생님은 제 친구가 좋아서 자기 방에 틀어박혀 있다는 겁니까? 스스로 틀어박혀 지내는 것을 선택했다고요? 농담하지 마세요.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던 겁니다. 지금의 자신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요.
아니지. 가령 그 친구가 나는 부모에게 학대를 받아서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그의 마음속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네.
어떤 목적이요?
가장 근접한 것으로는 밖으로 나가지 않겠다라는 것이지. 밖으로 나가지 않으려고 불안이나 공포를 만들어낸 걸세.
왜 밖에 나가고 싶지 않은 걸까요? 문제는 그거라고요.
자, 자네가 부모라고 가정해보자. 만약 자네 아이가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는다면 자네는 어떨 것 같나?
그야 물론 걱정하겠죠? 어떻게 해야 사회에 복귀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활기찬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자식을 잘못 키운 것은 아닐까? 진지하게 고민하고 아이가 사회에 복귀할 수 있게끔 온갖 노력을 다할 겁니다.
문제는 그 점이라네.
네?
밖에 나가지 않고 내내 방 안에 틀어박혀 있으면 부모가 걱정을 해주지. 부모의 관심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네. 마치 상처난 부위를 어루만지듯이 조심스럽게 대해주지. 하지만 집에서 한 발자국이라도 나가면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외에 다수가 돼버려. 모르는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눈에 띄지 않는 나, 남보다 못한 나가 되는 거지. 그리고 아무도 나를 귀하게 대해주지 않아. 이런 일들은 집에 틀어박혀 지내는 사람에게 자주 발생하는.
그럼 선생님의 논리에 따르면 제 친구는 목적을 성취했고 현재 상태에 만족하고 있다는 건가요?
그야 불만도 있을 테고 행복하지는 않겠지. 하지만 그가 목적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해. 그 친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두 어떠한 목적을 따라 살고 있다. 그것이 목적론이지.
아니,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애초에 제 친구는